오늘 포럼을 진행 맡은 최학준입니다. 아, 저는 추진위원회 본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이 에, 전국적으로 대입 수능일이었죠. 예. 오늘 이제 에, 마음 졸이고 어, 일 년 동안 정말 시험 준비를 위해서 애쓴 우리 자녀들 어, 위로 드리고요. 또 학부모님들한테 우리 이제 위로하는 박수를 한번 보냅시다. 고맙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현대생활이 무척 바쁘죠. 바쁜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자리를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어, 오늘 이제 저희 추진위원회 포럼은 이제 삼 부로 진행이 됩니다. 제일 부에는 간단하게 어, 대성전 건립 추진 발원, 발원 보천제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진행을 하고 이 부 순서로는 이제 본격적인 토론 강연이 있습니다. 오늘 강연 주제는 여러분이 이제 익히 아시겠지만은 어, 천부경과 단군의 의미라는 주제로 오늘 강연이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부는 저녁 만찬으로 이어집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삼 부 순서가, 어, 삼 부 순서 전에 또 한 타임이 더 있네요. 어, 우리 문화, 어, 알리기, 어, 협회에서 나오셔가지고 우리 문화에 대한 십오 분 정도, 어, 동영상 강의가 있, 있겠습니다. 어, 지금 고현일 선생님이 지금 오고 계실 텐데, 에, 거기까지 듣고 우리가 이제 삼 부 순서로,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아무쪼록 이제 오늘 포럼이, 어, 편안한 가운데 여러분 즐거운 마음으로 보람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 한기 구천이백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일 제육 차 마니산 한민족 대성전 건립 추진 발원제 및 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부 순서로 발원제 의식을 간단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주세요. 자, 앞에 화면에, 화면을 봐주시고, 어, 국기에 대한 경애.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 일 절이 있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다음은 순국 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시작. 바로 다음 순서는 어, 참말이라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참말은 어, 참성단을 향해서 여러분 어, 세 번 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성단은 마니산에 있죠. 어, 마니산의 단군께서 직접 천제를 올렸던 그런 아주 유서 깊은 장소입니다. 자, 참성단을 향해서 세 번 절을 올리는데 두 손을 하단전에 이렇게 모아주십시오. 모아주시고 제가 배하면 허리를 숙여서 절을 하고 흥하면 일어납니다. 세 번 하겠습니다. 배, 흥, 배, 흥, 배, 흥.
다음은 천부경 봉독이 있겠습니다. 어, 유인물 어, 여러분 봐주시고요. 어, 같이 종소리에 맞춰서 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천부경 일시
무시일석삼등무진본 천일지일이인일사 일적십거무대화상 저이삼 지이삼 인이삼 대삼합육생 칠팔구 운삼사성만오십 일조연만왕만내 용변부동본 본신본 태양항명 인중천지일 일종무종일.
다음은 어, 고천 발언문이 있겠습니다. 고천 발언문은 최현주 재무위원께서 낭송을 해주시겠습니다.
고천 발언문. 큰 지혜와 큰 덕성으로 조화와 교화, 치화로 현현하시고 천지 우주에 두루 충만하신 일상제 하느님이시여 경애합니다. 저희 천선형제 일행들은 제육 차 한민족 국조전 건립 추진 제육 차 고언 발언제 및 포럼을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희들은 청정한 몸과 마음으로 한민족 국조전 건립 및 한민족 성지를 조성하고자 작은 뜻을 모으고 하늘과 성모, 마고와 단군 성조님께 고합니다. 감흡하여 주소서. 지금 대한민국은 선조들께서 남겨주신 인류 시원의 역사와 원형 문화를 지키지 못하고 잃어버린 결과 우리 한민족은 자신의 정체성과 주체성 그리고 홍익정신을 망각하고 표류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미, 중, 러, 일본 등의 강대국들의 틈바구니 속에서 국가 존립의 위험이 상존하고 한민족은 남북 분단이 고착화되어 군사적 대립과 이념적 갈등은 더욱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은 최근 원자탄을 넘어 수소 핵탄을 실험하고 전쟁 위협을 가하고 남한의 핵 인질화 작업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 땅에 또다시 동족상잔의 비극이 재현되지 않도록 하느님과 당조, 단군 성조께서는 보호하여 주소서.
이제 잃어버린 한민족의 시온의 역사와 우리 민족 고유의 정신문화인 천부사상, 천부사상과 인류의 원형문화인 신교문화를 복원하게 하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청원을 올립니다. 마니산은 단군왕검 제위 오십일 년 단군왕검 천자께서 운사인 배달신에게 명하여 연인원 팔천 명의 강남 장정을 선발하여 산란성을 혈구에 쌓고 마니산 정상에 제천단을 만들어 신유 삼월 당신께서 몸소 하늘에 천제를 올린 역사적인 한민족의 영산입니다. 당신의 숭고한 뜻과 역사적 숨결이 면면이 이어온 민족의 영산 마니산에 한민족 국조전 건립 및 성지 조성을 추진하고자 하늘에 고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발원하오니 저희를 어여삐 여기시고 한민족 국조전 건립을 허락하여 주시고 증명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한민족 국조전을 건립하려고 하는 목적은 다름이 아니오라 잃어버린 한국의 정체성과 한국의 역사와 정신문화를 대변할 상징물인 마고성과 삼성궁, 단군 성전 등의 국조전과 단군 박물관, 역사관 등의 교육시설을 건립하고 세계적인 한민족 성지를 조성하여 민족의 얼과 정기를 바로 세우는 데 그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민족 국조전 건립 및 성지 조성을 계기로 우리의 역사문화운동을 보다 높은 차원으로 승화하여 역사운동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고 나아가 삼성궁과 단군성전을 중심으로 미래 한국과 인류를 이끌 지도자를 양성하고 우리 고유의 사상과 전통문화를 계승, 발전시키는 토대를 만드는 데 그 뜻이 있습니다. 또한 마니산 한민족 국조전 및 한민족 성지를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발언을 인연으로 이천이십칠 년 내에 한민족 국조 대성전 건립을 완공하는 목표를 두고 정진하고자 합니다. 하느님과 역대 단군 성조님들께서는 저희 천손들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이 사업이 순조롭고 흥미롭게 성취될 수 있도록 팔천만 국민들의 관심과 성원을 받도록 하시고 국가적 정책 자원은 물론 또 능력 있는 대후원자들과 좋은 인연을 맺게 하여 주소서. 또한 이 성스러운 하늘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자리에 동참한 추진준비위원과 천손 형제들에게 밝은 지혜와 능력과 한없는 은혜를 내려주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청원드리오니 하느님과 역대 단군 성주님들께서는 감업하여 주소서. 그리고 공사 다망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육 차 한민족 국조전 건립 고천 발원제 및 포럼에 동참한 모든 형제들의 가정에 삼신의 은혜가 충만하고 늘 건강하며 경제적 번영을 이루게 하여 주소서.
삼신과 마고대성 그리고 삼성조 역대 단군 성전님들께서는 오늘 저희 형제들의 한민족 국조 대성전 건립 발언을 증명하여 주시고 국조전 건립이 성취되는 그날까지 저희에게 끝없는 지혜와 용기, 힘과 능력을 주시고 보호하여 주소서. 저희들의 이 간곡한 염원과 기도를 들어주시고 정성을 감읍하여 주소서. 이 모든 발언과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어지심에 마음 깊이 감사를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한기 구천이백십사 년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삼일 제육 차 한민족 국조전 건립 고천 발언제 및 포럼 동참자 일동 대회.
다음은 단군 칙어 낭독이 있겠습니다. 단군 칙어는 유인물에 있고요. 함께 낭독을 하시는데 양재길 위원님께서 어, 리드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유인물을 보시고 같이 선창을 하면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군 칙어 하나, 너희는 지극히 거룩하신 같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됨을 알아라. 둘,
너희는 영원토록 대대로 자손이 계승할 때에 털만한 것이라도 다침이 없고 어지러짐이 없어라.
셋,
너희는 한 결의로 일체가 되어 의좋고 정답게
서로 손을 잡고 같이 살아가라. 넷,
너희는 조심하라, 조심하라. 내 핏방울 적시고 내 피가 흘린 강토에 혹여나 더러운 때에 묻힐지라. 다섯, 너희는 너희가 해야 할 일을 너희 손으로 하라. 그리하여 각기 너희가 해야 할 직분을 지켜라. 너희가 해야 할 책임을 잘 견뎌라. 여섯, 너희가 가져야 할 것을 남에게 빼앗기지 말고 너희가 할 일을 남에게 미루지 말라.
일곱,
너희는 이 나라 뜻을 한 군데도 빠짐이 없이 하늘의 은혜와 땅의 이익을 두루 하는 것을 알라. 너희가 삼아 쓸데로 써서 너희 생활이 항상 풍족하여라. 넉넉하여라. 여덟, 너희는 내가 오늘 훈칙한 이 말을 천하 만민에게 고로이 알려주어라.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저거 한번 미안합니다. 다시 한번 켜주시겠어요? 네, 조금만 아까 앞에 미안합니다.
자, 다음은 어, 이제 공지사항을 우선 말씀 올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어, 대성전 건립 추진위원회가 오월 십일일 날 발족이 됐어요. 어, 마니산에 이제 그 일곱 명의 위원들이 직접 올라가고 또 그날, 어, 참석을 못한 위원들이 십오 명이, 어, 뜻을 함께 하셔서, 어, 마니산 정상에서 우리가 보천제를 올리고, 어, 국조전을 건립하겠다는 뜻을 세웠습니다. 그 뜻을 세우고, 어, 우리가 하산하는 길에 함께 모여서 간담회를 하고, 어, 추진위원회를 결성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추진위원회가 결성이 돼서 오늘날까지 이제 만 육 개월 정도 이제 시점에 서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어, 우리 한민족 국조전이 완성되려면 온 국민이 참여하는 그런 조직으로 이제 승화가 되어야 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좀 더 조직이 구체적이고 조직화되고, 어, 이제 그렇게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저희가, 어, 이 기관에 단체 등록을 하려고 정관 검토를 지금 작업을 끝냈습니다. 정관 검토 작업을 끝내고 그간에 이제 우리 추진위원들, 운영위원들이, 어, 며칠을 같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어, 단체 정관을 작업을 하고 조직을, 어, 나름대로 이제 구성을 하고 그런 작업을 해서 올 적어도 이제 이달이나 아니면 다음 달 초에는, 어, 단체 등록을, 어, 기관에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들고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이 정관 작업을 이제 한 건데요. 어, 이 단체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이 정관이 첫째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회원이 적어도 한 백 명 이상이 신청서가 필요하대요. 기관에서. 세 번째는 이제 사업에 대한 그간의 실적이 있어야 되고, 네 번째는 이 운영하는 사무실에 임대차 계약서가 있어야 됩니다. 이런 요건이 갖춰져야, 어, 관에서 아마 등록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정관을, 어, 정관의 내용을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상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없고, 제가 이제 우리 추진위원회의 목적하고, 어, 한두 가지만 우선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박수로서, 어, 박수로 쳐주시면, 어, 추인하는 그런, 어, 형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이제 정관 이 조에 보면 저희 목적이 있습니다. 아까 발언문에서도 잠깐 나왔습니다만은 어, 본래는 한국의 정체성과 역사와 정신문화의 상징인 창제궁과 마고궁, 삼성궁, 단군, 성전 등 국조전을 건립하고 또 단군 박물관, 역사관 등의 교육시설을 건립하여 세계적인 한민족 성지를 조성하여 문화국민으로서의 자부심을 갖도록 민족의 얼과 정기를 일깨우는 데 그 목적이 있다. 아울러 한민족과 인류를 이끌 인재를 양성하여 홍익인간 이념을 세계에 구현하고 한국 고유의 사상과 전통문화를 전승 발전시키는 토대를 만드는 데 그 목적이 있다. 이렇게 에, 이 목적은 이제 여러분 이제 들어보시면 잘 음미가 되실 겁니다. 에, 우리의 정체성과 우리의 얼, 얼과 정기를 바로 세우자 하는 것이 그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역사가 유구하고 문화가 원형 문화를 가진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지금 현재 겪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바로 우리가 그간의 일제 삼십육 년 동안에 많은 수고를 겪고 우리 역사가 전부 도륙을 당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우리의 본래 역사가 지금 복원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조전을 짓는다는 것은 바로 우리 뿌리를 되찾고 국본을 바로 세운다는 데 뜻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국본을 세우고 난 다음에 우리의 후손들한테 이 유산을 물려주고 우리 역사가 이렇다는 것을 눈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뜻이 있고, 두 번째는 이 국조전을 지음으로써 그 다음에 작업은 뭐냐? 우리의 지도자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네, 훌륭한 지도자를 만들어서 우리 역사를, 바른 역사를 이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거기까지 준비를 하는 것이 이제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목적을 이제 달성하기 위해서는 조직과 또 여러 가지 부수적인 작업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회원으로 적어도 여기 계신 분들은 이제 함께 하시, 해주시면 좋고요. 또 이웃에 계시는 분한테 이렇게 전달을 하셔서 함께 하시자고 독려도 해주시고 해서 적어도 이제 많은 국민들이 적어도 백만, 천만, 이천만, 삼천만 이런 국민들이 함께 해서 이 작업이 함께 들어가야 우리의 목적이 아마 달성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이 정관이 그러한 내용이 이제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제 박수로서 한번 박수를 쳐주시면 추인하는 걸로 이제 형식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어, 그래서 이제 입구에 여러분 오시다가, 어, 아까 접수를 하시면서 회원 신청서를 나눠드렸을 거예요. 어, 회원 신청서를 한 분씩 이제 나중에 나가시, 나가시기 전에 꼭 한 분씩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이제 한 백 명 이상이 신청서가 있어야 이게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협조가 필요합니다. 자, 오늘 이제 참여해 주신 내빈들을 잠깐 소개를 하고 본 포럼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본 포럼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 추진위원회 이제 명칭이 변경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대성전 건립, 건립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한민족 대성전에서 대성전이라고 하니까 여러 가지 공격이 들어왔어요. 그날. 대성전이라니까 무슨 뭐 종교시설을 만드느냐, 종교 냄새가 나냐, 뭐 이런 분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그 부정적인 또 의견이 있, 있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운영위에서 어떻게 이제 결정을 했나 하면, 어, 국조 단군 대성전 건립 국민운동 본부라고 이렇게 먼저 결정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이름을 잘 지었는데, 얼마 전에 여러분 춘천에서 봉이초등학교라는 초등학교에서 시민단체에서, 어, 단군상을 기증을 했어요. 그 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때 아마 그때 기증을 했는데, 그 기증된 단군상을, 어, 종교시설물로 분류해가지고 쓰레기통에 아예 버렸습니다. 폐기 처분하는 사건이 이번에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십만 서명운동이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제 이 일을 보면서 아, 그렇게 또 국조 단군이라고 하면 이런 문제가 또 생기겠구나, 직접 외풍을 맞겠구나 하는 그런 우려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위원들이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그럼 이거 이름을 어떻게 할 건가, 뭐 여러 가지 이제 의견이 나왔습니다. 어, 이제 우리 그, 어, 우리 고문님께서는 이제, 어, 마리, 마리성전 건립 국민운동 본부로 하면 좋겠다. 이제 이런 의견을 또 주셨고, 또 이제 저는 생각에, 에, 대성전이라는 말을 빼고 한민족을 그냥 넣고 국조전이라고 하자. 국조. 국조라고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이제 그 앞에는 의의를 달 수 있겠습니까? 못 달겠죠. 예, 종교 냄새가 나는 것도 아니고 또는 뭐, 어, 다른 여타에 아무런 이유를 붙일 것이 없다. 그래서 국조전으로 해서 국민운동 본부를 한번 승화시켜보자. 그래서 운영위원들이 이제 서로 카톡방에 올려서 계속 의견을 조율을 했어요. 조율을 해서 이제 어제까지 의견을 받고, 어, 결과적으로 이제, 어, 결정을 하기를 에, 한민족 국조전 건립 국민운동본부로 우선 그렇게 결정하는 걸로 이렇게 합의가 지금 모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이름이 에, 오늘 이제 이 포럼이 끝나면 바로 이름이 그렇게 바뀝니다. 한민족 국조전 건립 국민운동본부라고 이름이 바뀔 거예요. 또 앞으로도 뭐 이 이름이 영원히 지속되리라는 또 모르겠습니다. 중간에 더 좋은 이름이 있어서 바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이름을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이제 이 국민운동으로 나갈 거다 하는 것을 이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내빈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이종구 고문님 나오셨습니다. 잠깐 인사하시죠. 이종구 고문님께서는 한양대학교 명예교수시고 남북문화예술원장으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최종각 자문위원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최종각 자문위원님은 이 지금 공중제례 복식 연구를 하시면서 거기 자문을 지금 맡고 계십니다. 그리고 도재영 동북아 평화연대 이사위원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도재영 이사위원께서는 국민훈장 석류장을 수훈하셨어요. 재외동포 권익신장에 대한 그 공로로 어, 석류, 석류장을 이번에 수훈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어, 김용미 한뿌리사랑 세계모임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양재길 위원님 나오셨습니다. 양재길 위원님께서는 그래코리아 대표로 계시고 라이온스 클럽의 현재 아마 부총재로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박명성 위원님 나오셨습니다. 예, 한국공원 원장으로 계시고 인터넷 서울시정일보 대표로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이제 촬영을 이렇게 봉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예, 나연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천무동 모임의 회장으로 계시고 현재 안과 의사로 활동하고 계시죠. 그리고 왕희선 자문위원님 나오셨습니다.
예, 왕이사입니다.
오늘 포럼을 강의를 해주실 선생님입니다. 이제 왕희선 선생님은 이따가 또 소개를 하겠지만은 어, 그간에 천부경에 대한 책도 쓰시고 또 어, 우리말 현무경 일, 이, 삼 권도 쓰시고 그래서 현재 한 이십여 권의 저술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문화와 우리 사상에 대해서 평생 연구를 하신 어른이고 그래서 우리 자문위원으로 이렇게 또 도와주고 계시고 조원홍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예, 반도 찾기 운동 본부 상임이사로 계시고 멀리 대구에서 올라오셨습니다. 예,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아이고.
네, 이정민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이정민 대표님은 한강수 예술 보존회 단장과 대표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천부경 천무와 선녀무 창시자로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앞으로 이제 우리, 우리 모임에, 모임의 이제 예술 활동으로 앞으로 이렇게 봉사도 해주시고 함께 아마 인연이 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에, 이제, 이제 시간 관계로 이제 다 소개를 지금 제가 못 해드리겠거든요. 예, 그 양해를 좀 해주시고 이제 삼 부 순서에 에, 우리가 같이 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제이 부 순서로 이제 포럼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